본문의 말씀은 스데반 순교 이후에 일어난 일들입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성령이 교회에 임하여 믿는 사람들은 서로 물건을 통용하고 서로의 필요를 채워주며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날마다 믿는 사람들이 더하여졌고 병든 자가 고침을 받으며 복된 소식을 가르치고 전하기를 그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계속 성장하였고 사역에 전념하기 위하여 일곱 집사를 세워 체계를 잡아갔습니다. 그런데 일곱 집사 중 한 명인 스데반 집사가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하다가 순교하였고, 이 박해의 불씨는 예루살렘 교회로 번져 사도 외에는 유대와 사마리아 땅으로 흩어지고 말았습니다. 또 사울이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집집마다 찾아가 남녀를 가리지 아니하고 끌어내 감옥에 가뒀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지금 이러한 상황 가운데 놓여 있다면 어떤 마음이 드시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이유로 또 전한다는 이유로 나와 내 가족이 감옥에 가고 위험에 빠질 수 있다는 두려운 마음이 생길 것입니다. 또 이렇게 좋은 공동체를 두고 뿔뿔이 흩어져야 하는 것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도 생길 것입니다. 더 나아가 조금 적당히 믿고 적당히 전하지 하며 스데반 집사에 대한 원망의 마음도 생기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섭리는 예루살렘 교회의 분열과 교인들의 고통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흩어졌고 두루 다니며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빌립 집사였는데, 그는 사마리아 성에 가서 예수를 전파하였고, 이에 무리들이 빌립의 말을 듣고 표적을 보며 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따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8절입니다. 그 성에 큰 기쁨이 있게 된 것입니다. 본문 말씀에는 이렇게 기뻐하는 두 사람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1절에 사울과 8절에 사마리아 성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1절에 마땅히 여기더라 라는 이 말에는 동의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지만 그와 함께 함께 기뻐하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어떤 일로 기뻐했습니까? 사람들이 스데반을 돌로 쳐 죽임으로 기뻐했습니다. 교회가 무너지는 것을 보고 기뻐했습니다. 반대로 사마리아 성에 있는 사람은 왜 기뻐했습니까? 흩어진 자들과 빌립이 두루 다니며 전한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기 때문에 기뻐했습니다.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이 시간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나는 누구를 기쁘게 했는가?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의 입을 막음으로 사탄을 기쁘게 했는가? 아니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증거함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했는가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당연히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교회의 기쁨이 됨이 마땅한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당연히 사탄의 기쁨이 되면 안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노력하는 사람은 이 자리에 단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또 다른 한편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 되기 위하여서 노력했는가, 수고해 왔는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당시 사마리아의 복음을 전하는 이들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서로 상종하지 않던 유대인들이 찾아와 복음을 전할 때 사마리아 사람들은 이를 경계했을 것입니다. 또 한편으로 배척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이 사울을 추종하는 사람들이 이들을 뒤쫓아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복음을 전했고 그로 하나님과 또 사마리아 성에 기쁨이 가득했던 것을 봅니다. 오늘 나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하여서 또 내가 속한 가정과 직장과 또 동네 가운데에 기쁨이 가득하기 위하여서 얼마나 노력했는가, 어떤 노력을 했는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하여 살아가는 데에 많은 시련과 핍박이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기가 갈수록 어려워집니다. 사회는 점점 개인화되어가고 각종 범죄와 질병으로 인하여 관계의 단절이 있습니다.
이 가운데에서 복음을 전할 때 그 누구도 쉽게 환영하고 격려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된 소식을 세상 가운데 나아가 증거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 우리가 속해 있는 지역의 어둠이 물러가며 그 땅 가운데 기쁨이 가득하여질 줄 믿습니다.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원합니다. 이어서 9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시몬이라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그를 소개하기를 그는 마술을 행하여 사람들을 놀라게 한 자칭 큰 자라였습니다. 사람들은 다 그를 따르며 그에 대하여 말하기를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야기했다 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있는 이 땅 가운데에 빌립이 찾아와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으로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는데 시몬 역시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빌립이 행한 표적과 능력을 보고 놀랐다 하였습니다. 그러던 중에 이 사마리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받아들였다는 소식을 예루살렘에서 듣고 베드로와 요한이 찾아와 그들이 성령 받기를 기도합니다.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할 때 성령이 그들 가운데에 임했는데 이를 지켜본 시몬이 사도들에게 돈을 주며 자신도 성령을 받게 해달라 요청합니다. 이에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하나님의 선물을 돈으로 살 줄 생각하였으니 당신은 그 돈과 함께 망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당신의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그대가 차지할 몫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대는 이 악한 생각을 회개하고 기도하기 바란다 이야기합니다. 혹시 하나님께서 그 죄를 용서해 주실지 모르기 때문에 기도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시몬은 이 말에 자신의 죄를 뉘우치며 베드로와 요한에게 자신을 위하여 기도해달라 요청하였습니다. 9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두 권능의 사람이 소개됩니다. 하나는 시몬이라는 인물이고 또 하나는 베드로입니다.
두 사람 다 공통적으로 큰 권능을 보여 사람들을 놀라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시몬은 그 영광을 자신에게 돌렸고 또 돈으로 권능을 얻으려 했습니다. 그 마음의 중심에는 오직 자신뿐이었습니다. 반대로 베드로는 어떠합니까? 아직 성령을 받지 못한 사마리아 사람들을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안수할 때 그들 가운데 성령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권능을 얻기 위하여 돈을 내밀었던 시몬을 향하여 하나님의 뜻을 전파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에게도 자신을 드러내고 싶은 욕심이 없었을까요? 또 눈앞에 보이는 이익이 보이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철저하게 악의와 불의에서 벗어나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일하는 것을 봅니다. 우리도 주님의 일을 감당할 때 이런 유혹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는 큰 능력자라 이야기를 듣지만 오직 내 영광을 위해, 내 욕심을 위해 일하는 유혹을 받을 때가 참 많습니다. 앞에 있는 저조차도 예외일 수 없습니다. 그때마다 우리 마음에 침투해 오는 불의와 악의로부터 벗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원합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 각자에게 부여하신 권능을 나를 위하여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사용함이 마땅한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오늘 하루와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어서 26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빌립이 다시 등장합니다. 사마리아에서 많은 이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박해로 인하여 낙심하고 두려워했을 빌립에게 큰 위로와 용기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천사가 빌립에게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로 가라고 명하였습니다. 그런데 26절 말씀을 보면 그 길에 대한 설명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 길은 광야라 하였습니다.
여러분, 혹시 광야를 걸어보셨습니까? 뜨거운 햇볕 아래 그늘 하나 없는 길을 정확한 목적지도 알지 못한 채 걸어야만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좀 더 이 길에 대해 설명해 보면 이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은 약 80에서 90km 정도 되는 길입니다. 이 가사라는 지역은 이집트로 가는 중요한 통로로서 많은 상인들과 여행가들이 지나가는 길이었습니다. 이런 길이라면 과연 이 길에는 어떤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강도들이 많았겠지요. 강도들의 위협이 있습니다. 또 뜨거운 태양을 피할 길이 없는 그런 길을 어디에서 누구를 만날지 알지 못한 채 가야만 하는 상황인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저에게 명하신다면, 윤섭아, 지금 그 길을 가야 한다 라고 물어보신다면, 주님 왜요? 라고 물어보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주님께서 가라고 명하신다면 주님, 다른 길, 다른 사람에 대한 이야기도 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빌립은 주님의 말씀에 묻지도 않고 순종하여 걸어갔다는 것입니다. 걸어가서 에디오피아 사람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에 대해 소개하기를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라 하였습니다. 그는 지금 예루살렘에서 예배하고 돌아가는 길이었는데 성령께서 빌립에게 가까이 가라 명하여 보니 그가 이사야의 말씀을 읽고 있었습니다. 빌립이 가서 그에게 이를 깨닫냐 물으니 관리인 내시가 지도해주는 사람이 없어 깨닫지 못한다고 대답합니다. 이에 빌립이 수레에 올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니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세례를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도 빌립은 여러 성을 다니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여기서도 두 사람을 볼 수 있습니다. 순종한 사람과 말씀에 소개되어 있지 않지만 순종하지 못한 사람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앞서 설명한 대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빌립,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한, 소개되지 못한 사람 말입니다.
오늘 나는 여러분 어떤 사람이어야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야 함이 마땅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다 이해되지 않는다 하여도, 그 길이 순탄하지 않는다 하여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마땅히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나는 지금까지 또 오늘 누구의 기쁨을 위하여 살아야겠는가? 내게 주어진 권능으로 누구의 영광을 드러내야겠는가? 하나님의 선명하신 음성 앞에 우리는 순종해야 되는가 말아야 되는가 되돌아보며 순종할 수 있는, 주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또 이 땅의 기쁨이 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저에게 생명 주시고 말씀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받은 말씀 생각하며 지난날에 살아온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볼 때 주님 회개하고 회개할 일들과 부끄러운 일들뿐임을 정직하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말씀을 의지하여 주님 앞에 전심으로 회개하고 결단하오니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이후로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이 우리가 속해 있는 가정과 또 마을과 사랑방과 교회와 또 속해 있는 동네와 직장 가운데 큰 기쁨이 가득한 은혜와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또 아침에 우리의 안락함을 포기하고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주님의 백성들의 기도를 외면하지 마옵시고 주님 앞에 전심으로 아뢰 때에 하나님 귀 기울여 주셔서 근심하며 왔으나 기쁨으로 돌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시간 또 마음의 소원을 담아 예물 올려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예물을 기뻐 받아 주옵시고 이 예물이 사용되는 곳마다 주님의 나라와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시며 또 주님 믿음으로 드린 손길 손길마다 믿음에 합당한 은혜와 복으로 넘치도록 채워 주시옵소서. 저희의 모든 기도와 간구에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고 의지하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